자, 오늘은 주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기어 넣는 방법이라든가 브레이크 밟는 방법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스타트 할 때는 2단 놓고 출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출발하자마자 바로 3단. 3단을 넣을 때는, 기아를 넣을 때는 최대한 손목에, 손에 힘을 빼고 넣는 것입니다. 자, 쭉 나가고요. 바로 4단. 오늘 비가 오는 날이기 때문에 제동거리를 미리 많이 확보를 해야 합니다. 쭉 밟고 올라가면서 5단으로 기어 변속합니다. 기어 변속할 때는 최대한 손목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살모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쓸 때는 브레이크에 바로 올라가고 속도 제압한 다음에 클러치 밟고 기어 중립 놓고 그 다음에 쓰면 되겠습니다. 자, 2단 출발합니다. 3단 넣을 때도 힘 빼고 최대한 힘 빼고 6시 방향으로. 자, 그 다음에 속도 봐서 4단. 교차로나 횡단보도 진입하기 전에 브레이크 쪽으로 발 갔다가 엑셀. 5단 합니다. 브레이크 쪽으로 발이 갔다가 그 다음에 엑셀.
브레이크는 밟는 게 아니라 그냥 얹어 놓는다는 개념으로 툭 그냥 얹어 놓으면은 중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얹어 놓은 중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잘 듣게 되어 있습니다. 자, 속도 제압하고 클러치 밟고 기아 중립 놓고 클러치 떼고 그 다음에 서는 겁니다. 마을버스를 하시면서 사명감을 가져야 된다. 그 사명감은 내가 작동 능력이 뛰어나야 되고, 그래서 고객들을, 승객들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셔다 드리는 사명감을 가지고 운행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클러치는 밟지 않고 기아 중립이기 때문에 클러치는 밟지 않고 브레이크에다가 발만 그냥 얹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출발하자마자 바로 3단. 소리가 전혀 나지 않는 게 제일 적합한 기아 변속입니다. 자, 뭉 4단. 또 가속이 붙으면은 뭉 5단 들어갑니다. 자, 앞에 횡단보도가 있을 때 항상 브레이크 쪽으로 먼저 발이 갔다가 그 다음에 엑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신호가 언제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돌발 상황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것입니다. 방어 운전을 한다고 보시면 되죠. 자, 브레이크 발 올라가고 그 다음에 힘을 주면 안 돼요. 그냥 그 상태에서 그냥 얹어 놓는 상태에서 속도 발가락에 힘을 줘서 제압하고 클러치 밟고 기아 중립 놓고 그 다음에 클러치 떼고 서는 겁니다. 그럼 전혀 꿀렁거림이 없이 편안하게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 기아를 넣을 때는 힘을 뺀 상태에서 그냥 살모시 얹어주면 됩니다. 3단도 마찬가지입니다. 3단, 붕 4단, 붕 5단. 브레이크는 11시 방향으로 그냥 툭 얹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앞에 장애물이 있다든가 어떠한 그런 상황이 조금 껄쩍지근한 부분 상황이 있다면은 비상등을 켜고 그 다음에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브레이크로 발이 갔다가 엑셀. 자, 신호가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 쓰는 방법은 항상 브레이크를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그 중력에 의해서 속도가 제압이 될 때까지 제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속도가 제압이 된 다음에는 클러치 밟고 기아 중립 놓고 클러치 떼고 그 다음에 내가 쓰고자 하는 위치에 딱 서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혀 꿀렁거림이 없이 승객이 편안한 마음으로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2단도 마찬가지입니다. 2단. 자, 3단도 절대 손목과 그 다음에 손에 힘을 주면 안 되고 그냥 편안하게. 예. 자, 붕 4단.
자, 방향 전환을 할 때는 왼쪽으로 한 차선 변경할 때는 차체가 똑바로 서 들어온 상태에서 그때 깜빡이를 끕니다. 2단, 그다음 붕 3단. 절대 기아는 빨리 넣으려고 하면 더 안 들어갑니다. 힘을 빼고 편안하게 왼쪽 오른쪽 확인하고 편안하게. 쭉 달립니다. 브레이크 쪽으로 발이 갔다가 그 다음에 엑셀, 그 다음에 차가 다 똑바로 정렬이 됐으면 깜빡이를 꺼주는 겁니다. 자, 차가 서야 될 경우 적당한 거리에서 브레이크로 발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발가락에 힘을 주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클러치 밟고 기아 중립 놓고 클러치 떼고 그 다음에 서는 겁니다. 자, 오늘은 드라이빙하고 그 다음에 기아 넣는 방법, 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들 하시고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